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주님과 함께하는 이 고요한 시간, 주님의 보좌 앞에 내 마음을 쏟네. 모든 것 아시는 주님께 감출 것 없네. 내 맘과 정성 다해 주 바라나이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 염려하잖아도 내 쓸 것 아시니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감사하며 날마다 순종하며 주 따르오리다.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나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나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이번에 여러분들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랑과 힘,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오늘 본문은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 27절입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곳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사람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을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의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오늘 말씀은 다윗이 자기가 잘못한 일을 계속 감추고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으로 장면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아는 참으로 의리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집에 가라고도 했는데 그는 부하들과 같이 싸우는 사람들이 바깥의 들에 진을 치고 있을 때 어떻게 자기는 편하게 부인과 집에서 있을 수 있느냐는 말을 하였습니다. 다윗은 14절에 편지를 쓰기 전에 우리아를 술에 많이 취하게도 해보았습니다. 혹시나 술에 취하면 우리아가 잠깐 의리나 충신 같은 것을 잊어먹고 혹시나 집으로 가지는 않을까 하는 방법을 생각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우리아는 집에 가지 않고 부하들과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는 더불어 혹은 with 부하들과 같이 잠을 잤습니다.
더불어 잠을 잔다는 것, 현재 저희 교회는 잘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계속 무슨 일을 할 때 더불어 같이 with each other 사는 교회가 계속되기를 기도합니다. 14절 15절에 가면은 또 다른 방법으로 다윗이 자신의 잘못을 감추고 해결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결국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다윗의 행동을 보면은 저희들의 모습들도 비추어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분명히 이렇게 저렇게 많은 신경과 방법을 낮이나 밤이나 곰곰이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것도 한 방법이 안 되니까 좀 다른 방법을 찾는 아주 간사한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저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이 없고 저희들의 생각대로 산다고 하면은 다윗과 같은 모습은 저희들 중에서도 자주 일어날 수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가지 못하게 저희들을 붙잡아주고 인도해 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을 것입니다. 이 편지를 내용도 모르고 가지고 가는 우리아, 어떤 것을 여기서 배울 수 있을까요? 그는 어떻게 보면 다윗이 자기에게 너무 잘해주는 것을 보면 좀 무엇인가 의심도 할 수 있었고, 아니면 한 번쯤 살짝 편지 내용을 보려고 하는 생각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는 그런 생각을 모두 접고 그냥 왕의 심부름을 합니다. 저희들도 이런 정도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모습을 삶에서 볼 수 있을까요? 무엇인가 의심이 가고 아닌 것 같고 나의 생각과는 전혀 다른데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는지, 결국은 우리아는 죽게 될 정도로 순종을 합니다. 16절에서 요압 장군이 편지를 받고 그대로 실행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7절에서는 우리아가 죽었다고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요압은 편지를 보고 왕의 지시니까 그대로 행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자신의 생각에 옳지 않다면 다른 방법을 찾을 수 있었겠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한 것은 이 내용을 전령을 통하여 다윗에게 이야기하려는 내용들입니다.
20절에 보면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우느냐? 그들이 성에서 쏠 줄을 못하였느냐? 라는 염려까지 하면서 어떻게 대답해야 할 것도 이 이야기를 21절에 전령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요압은 여기서 자신이 장군으로서 어떻게 바보 같은 짓을 했을까 하는 자신의 체면을 살리는 것에 더 중요시 여겼던 것 같습니다. 성에 너무 가까이 가는 것은 죽음을 요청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도 25절에 보면 다윗은 우리아가 죽었다는 사실만 중요시 여기고 다른 부하들도 성에 너무 가까이 가 죽은 것은 꾸중하지 않고 오히려 요압에게 걱정 말고 더욱 담대하게 전령을 통하여 전해주라고 합니다. 체면을 생각하는 요압, 군인들의 생명을 가볍게 보는 다윗의 모습들은 27절에 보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이었습니다. 26절에서는 밧세바가 남편의 죽음 소식을 듣고 소리내어 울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27절에서는 다윗이 우리아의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밧세바를 아내로 삼았다고 나오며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끝을 맺고 있습니다. 이제는 오늘 나눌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윗과 같이 계속 이어지는 나쁜 생각, 남에게 도움이 안 되는 일을 반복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 말씀과 기도 안에서 저들의 마음을 관찰하는 매일의 삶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다음은 많은 교회 행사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스 수양회가 오늘 저녁부터 있습니다. 내일은 부모님도 같이 참석한다고 합니다. Volunteer 그리고 수고하는 형, 누나들 그리고 강사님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앞으로 있는 창립 기념 위주로 있는 행사들이 모두 은혜 안에서 온 교인이 더욱 하나가 되는 기회들이 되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개인적으로 일본 선교 가신 노주환 집사님 부부와 건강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빠른 치유와 그리고 건축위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 창립 기념 전에 사이트 플랜이 나와 온 교인들도 같이 그것을 보며 기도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